네, 그럼 이번에는 크리스마스 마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앵그리버드? 일단 친추해. <laughs> 우리나라 사람인데 내가 앵그리버드는 친추해. 아, 크리스마스인데 소리가 왜 이럽니까? 크리스마스답지 않은 피 흘리는 크리스마스구만. 같은 전사도끼다. 오. 딱 봐주면, 어, 미안. 아, 진짜. 적진영은 우리고 우리 진영은 어디야? 이해 불가. 어, 뭐지 상황이. 이게 적들이 왜 이렇게 센 거 가지고 있는 거지? 음, 강력하구만. 야, 아, 맛있는 냄새나. 아. 가. 변한명. 음, 저세상 가셨고요. 좋죠. 어, 깜짝 놀랐네요. 진짜. 어. 아직 상황이 나쁜 건 아니야. 오케이. 뭘 그렇게 싸구려 괭이를 들고 계시나. 도끼 정도는 돼야지. 싸구려 괭이 가지고 계시네, 이분. 음, 갑옷. 좋아, 좋아. 아, 진짜. 와. 안녕? 아, 진짜. 세다, 세. 야, 이거. 이건 있는데 밀린다. 뭔가. 은근 밀린다. 야. 야, 노래도 이러니까 진짜, 와, 분위기 싫어? 음, 좋, 좋아, 좋아. 아주 좋. 제가 이거 한 방! 아니구나. 아, 근데 프로토타입인데 왜 한 방에 안 죽? 은 게 중요하지 않아. 지금은. 응? 이 누가 들어올려다 죽었네. 헝? 개꿀? 어? 아, 제이구나. 아, 진짜. 와. 나 일, 이, 삼까지 다 죽었나 보네. 맞네.
음. 저기 왜 이렇게 공격하려고 딱 하면 안 보이는 그런 경향이 있어. 은근. 나는 <laughs> 아, 산타다. 이, 이쪽으로 들어가자. 아, 아, 아. 들어가고 싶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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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들어가네. 너무 뚱뚱해서. 이쪽에서 서서 딱 갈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어? 가지는구나. 나이스. 어, 가지는구나. 음. 근데 저기 안 보이냐, 근데. 음. 음, 있다. 아이씨, 놀자. 아, 진짜. 이게, 이기는 건가? 이, 이기게 되는 건가? 안녕? 둘 다 갔네. <laughs> 둘 다 갔어. 헐. 이겼다. 나이스. 상대도 안 되는 것들이 까불고 있어. 됐고. 와, 완벽하다. 이거 키하고 메달도 좀 두 배로 해주지. 어쨌든 구 레벨. 나나나나. 최소 내가 살려는 걸 다 살려면 백십 원은 얻어야 되기 때문에. 아하. 어, 벌써 오십 원. 나이스. 가자. 돌격. 제트팩으로 좀 날아다니는데 저기 안 보이네. 음. 주위를 좀 둘러봐 볼까. 벌써 싸움이 일어나고 있는데 어딘지 모르겠어. 아, 뭐 진짜. 아, 괭이. 광부의 무기야 저게? 괭이 같은데? 곡괭이였어? 음, 이해 불가. 자, 저 광부의 괭이 쓰고 나 죽은, 죽인 사람 잡으러 가자. 음, 들어갔다, 이쪽으로. 이쪽쯤에 있으면 되겠다. 아, 미안, 미안. 내가 잘못. 더블 드래곤? 아, 진짜. 이러지 말자. 아니, 아, 진짜. 성 안 좋다, 이거. 애매하다. 나이스. 죽인 애가 복수다. 명사수. 사실은 내가 바로 명사수.
가. 와. 와우. 클래스. 근데 뭐야, 이거? 아, 이렇게 많이 쏴도 역전을 못한다고? 장난해? 아, 위험했다. 나이스. 아, 진짜. 아, 미안. 아, 진짜. 젠장. 조용한 죽음. 와우. 엄청나게 많네, 보상. 이게 또 어디야? 이거 점프맵 해서 가라고? 장난해? 에. 에. 아, 거기다 점프맵 하다 죽게 생겼어. 아, 그. 점프맵이야, 진짜. 아, 그냥 점프 점프 하면서 가면 되는구나. 젠장. 아, 여기구나. 스노우볼 써서 우리 죽이는 놈들이야, 진짜. 여기서 생성되는데 여기를 노리고 있으니까 어디 뭐 갈 방법이 있나. 빨리 이쪽으로 도망가. 허허, 망했네, 이거. 남은 시간은 단 사십 초. 아무리 내가 명사수라 할지어도 이건 못 이긴다. 음. 그럼 불가능해, 기본적으로. 맞아, 나 일반 총 있었지? 아, 진짜 뭔데 또. 그러지 마, 나한테. 우린 같은 생명체야. 아, 진짜. <laughs> 같은 생명체야, 우리는. 난. 이 정도면 만족해. 이 정도면 만족해. 챗. 근데 겨우 세 개 빼앗겼어, 드럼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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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십 개를 모으려면 일단 경험치를 최대한 많이 모아야 된다는 거야. 저놈, 저놈. 아, 안 맞았다, 이거 진짜. 어? 어? 이 사람이 없앴네. 나이스. 아, 이 시간에 그냥 저 이걸 쏠걸. 아, 어? 둘 다 죽었네. 둘 다 같이 죽었구나. 음. 음. 아, 진짜 이거 안 맞아? 말이 돼? 이걸 또 안 맞아? 말이 돼? 어, 이걸 또 안 맞아?
와, 이상하다 싶었다. 진짜. 상황이 좋지 않아요. 아니네. 막상막하. 아니네. 아, 이제 이 정도면, 와, 진짜 막상막하다. 와. 얼마나 이렇게 막상막할 수가 있지. 와하하, 이런 너로구나. 야, 이 사람 얘 장전 중이다. 얘 백 퍼센트. 아, 진짜 끝났잖아. 어? 제가 나이스. 도끼 들고 돌격. 응? 뭐야? 아, 뭐야 이거. 와, 뒤에서 빡 하고서 뒤에서 그냥 쏴버리네. 와, 씨. 이성 싫어? 어쨌든 이 판이 마지막 판이 되는데 이겨줘야지. 아. 쭉쭉이다. 사냥은 개시. 와, 제발 미안해요 진짜. 아, 진짜. 어떤 놈이나 쏘냐. 와, 진짜 노답이다. 와, 진짜. 와, 진짜, 진짜 프레데터 실화야? 무기가 너무 세. 한 방이 말이 되냐? 오케이. 가주시고. 그래도 저쪽으로 가야겠다. 핫들 핫들 날아서 가자. 제발 제트팩 쓰면 되기를. 나이스. 난 여기다 그럼. 어딨냐 근데 저기. 저기 안 보여 문제가. 여기 있다. 아 진짜. 아. 아 복수하고 싶다 저 녀석. 좋아, 타이밍 좋아. 나이스. 어딜 날려고. 제트팩을 어딜 사용하려고. 나도 지금 사용하고 있지만. 음, 저기 위치를 찾아내. 저 자식, 저 자식, 저 자식, 저 자식. 저 자식 위험한 놈이야. 저 자식들은 위험했다. 와, 애완동물 다 치는 거 싫어?
나이스. 이건 이긴 판. 음흠. 아, 이거. 음, 괜찮네. 이십 경험치. 땡. 좋아, 좋아. 나는 제작 들어가서 꾸러미 뭐지? 너무 비싸다 솔직히. 못 능력한데 솔직히 떠봐. 됐고. 스핀 와, 비싸다. 근데 진짜 비싸다. 비싼 거. 좋은 거는 능력이 없잖아 근데 솔직히. 장, 장식물 있어봤자 좋은 거 있나? 뭐 이런 거 뭐 좋은데. 뭐 좋은데 이런 거 있으면. 뭐 있으면 뭐가 좋은 건지. 뭐 일본어로 적혀있는 거야? 뭐야. 번역을 제대로 해놔야 뭘 알 거 아니야. 어허, 이놈들이. 거기다 렉은 또, 아, 말도 못한다. 그러면은 일단 야, 들어가. <laughs> 이거 못 들어가잖아 솔직히 인간적으로. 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놔야 될 거 아니야. 난 이 정도는 돼야 들어가야지. 솔직히 한 이 정도는 해주고 싶은데. 아. 아니, 뭘 이렇게 둥지가 왜 필요해. 어휴, 육십오. 어휴, 미쳤어. 이제 정신 나갔을까. 마법알 좋구요. 그다음에 클랜으로 일단 들어가 보자. 마리오이가 일족에 가입했습니다. 좋더라고. 음. 어쨌든 오늘은 그 뭐야 그 뭐야 <laughs> 어쨌든 오늘은 픽셀건의 올 영상에 대한 영상을 올려봤습니다.